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오늘, 오늘이 아니고 어, 일단 영상 녹화할 때는 오늘이니까 오늘 호센추 이제 상작강이 시작이 돼가지고 어, 전차가 이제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운이 좋게도 상자에서 호센추를 얻어서 한번 영상을 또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블리츠 스타스라는 사이트고요. 탱크를 비교할 수 있는 이렇게 간략하게 뭐 스펙 같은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네, 팔 티어 정규 틀에서 Centurion Mark 원이 영국 전차죠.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게 Centurion Mark 오 다시 일, 오분의 일, 아니다, 일분의 오? 아무튼 어, 이 친구가 추가가 됐는데 스펙을 보니까 디피엠 이천삼백삼십사 똑같죠. Penetration, 그러니까 관통력 이백이십육 똑같고, 알파뎀 백구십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하나 다른 게 이제 무브먼트, 모빌리티 다른데 스피드가 일단 새로 추가된 골탱이 사십오, 그러니까 전진 속도가 최고 속도 사십오고 후진 속도 이십 정도다. 그리고 엔진 파워 해가지고 천사십오의 엔진 파워를 가지고 있고, 어, 정규 트리 센츄리온은 팔백이십오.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기동성 부분에서 살짝, 어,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냥 똑같은 전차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은 또, 아, 좀 밑에 보니까 터렛 아머랑 hull armor가 좀 다르네요. 장갑이, 어, 이번에 추가된 골탱, 어, 호센추가 더 좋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시 게임 화면으로 가가지고 전차 보면서 설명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센추 영상 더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아, 우선 상점에서 뭐 패키지 하면은 현금으로 판매하는 상자도 있고, 저는 상품에서 이거 팔천짜리랑 세 개 주는 거 이천 얼마였죠? 이천짜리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거 해가지고 얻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센츄리온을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게 되었고, 그리고 위장은 원래 이게 전설 위장이 없었어요. 근데 한 판 하고 나니까 이제 팝업으로 뜨면서 전설 위장이 나와가지고 또 구매를 했습니다. 전설 위장의 가격은 이천 골드로서 제가 이 친구를 뽑는데 총 들었던 거는 만 이천 골드, 이천 골드, 팔천 골드 상자깡, 그리고 이천 골드 전설 위장까지 해서 네, 만 이천 골드 정도 들었습니다. 우선 이 친구를 타보니까 생각보다 알파뎀이 진짜 약하게 다가옵니다. 알파뎀이 백구십밖에 되지 않아가지고 어떤 느낌이냐? 차라리 이거 탈 바에는 엑나번 이거 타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이 친구도 백구십인데 뭐 체력 같은 거나 디피엠, 얘는 디피엠이 이천칠백이죠. 그리고 체력은 천팔백오십오. 하지만, 어, 이 센츄리온은 디피엠이 이천삼백삼십사에 내구도가 천오백삼십칠. 이럴 거면 그냥 중전차 찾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또 반면에 또 생각을 다 다르게 해보면은 엑나번의 알파뎀이 와 진짜 장난 아니게 낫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엑나번 뭐 포탑 이백오십사에 차체 백삼십인데 이 센츄리온 친구는 포탑 이백오십사에 차체 백이십칠, 아까 몇이었죠? 차체가 백삼십. 거의 뭐 그냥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거의 차이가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타보니까 어, 알파뎀이랑 좀 피곤한 거, 내가 많이 때려야 되니까, 장전 될 때마다 때려야 되니까 그게 좀 피곤하다라는 거. 어, 저 같으면 이거 살 바에 차라리 키메라 사서 그냥 한 방 쏘고 편하게 게임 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제가 사실 이제 사이공이를 뽑을 때 구 티어 센츄리온부터 이제 타기 시작해가지고 팔 티어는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이 친구 가지고 경험을 해보니까 아, 팔 티어 타시는 분들 진짜 힘들겠구나 라는 거를 좀 느끼기도 했어요. 네, 그럼 스펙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구도는, 어, 체력 증가 equip을 끼고서 천오백삼십칠 체력 가지고 있고, 포탑은 이백오십사에 차체 백이십칠. 어, 게임하면서 뭐 hull down을 좀 하긴 했는데 상대가 나를 쏘지를 못한 건지 뭔가 좀 맞지 않는, 내가 안 맞아가지고 뭐 단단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엔 좀 어려웠어요. 이 전차를 탄 게 몇 판 안 됩니다. 일단 지금 보면은 아홉 판 정도 타고 이 정도 성적을 내고 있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네, 아무튼 가서 뭐 포탑 이백오십사에 차체 백이십칠 정도, 어, 장갑 수치를 가지고 있고, 디피엠은 디피엠은 분당 공격력입니다. 분당 공격력은 이천삼백삼십사. 네, 재장전 시간 사 점 팔팔. 관통력은, 어, 그거 뭐야, 장전기를 끼고 이백이십육에 고철탄은 이백오십팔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고철탄과 그 일반 철갑탄의 그 관통력 갭이 별로 없습니다. 네, 삼십이 정도 이제 차이가 나고, 알파뎀은 백구십, 골탄은 백육십. 팔 티어 치고는 진짜 알파뎀이 엄청 낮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백구십 알파뎀이 뭐 이백십이나 이백이십오 정도만 됐어도 진짜 엄청난 전차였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살짝 아쉽긴 합니다. 조준 시간은 이 점 구 초에 분산도 영 점 이구구, 내림각은 십 도로서 어, 이 Centurion 마크 머시기 이 친구 어, 내림각 잘 이용하고 단단한 머리까지 이용해서 hull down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차가 되겠고, 최고속도 사십오에 후진 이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중량비는 이십일 점 사. 그래서 뭐 기동성 같은 거는 크게 어, 힘들다 뭐 이런 거는 좀 못 느꼈어요. 네, 일단 소모품은 아드레날린하고 수리도구 두 개 끼고 있고요. 군용품은 음식 두 개랑 고급 연료, 포탄은 삼십오, 이십, 십 이렇게 쓰고 있고, 장비는 장전기, 개량형 주포 구동장치, 수직안정기, 방어 시스템, 정밀조립, 공구상자, 강화, 강화장치, 엔진 가속기, 최고급 소모품, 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위장이 조금 뭔가 좀 장난감 같은, 장난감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한데, 네, 아무튼 또 이제 뒤로 가서 영상 세 개 준비했으니까 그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센추 첫 번째 영상이고요. 어, 우선 숙팔 영상을 좀 먼저 올리려고 했었는데 숙팔은 한 십이월 팔일 정도로 영상을 좀 뒤로 미뤄가지고 먼저 이 호센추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영상 맵은 노르망디. 일단 픽을 보면은 상대 헤비 셋에 중형 둘, 구축 하나, 경전차 하나 있고요. 아군 헤비 셋, 중형 둘, 구축 하나, 경전차 하나 있네요. 네, 이 노르망디 맵 같은 경우는 이제 C랑 D 쪽이 A랑 B에 비해서 좀 고지대이기 때문에 C의, C와 D를 좀 점령을 하게 되면은 게임을 조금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가고 있는 B랑 저기 앞에 보이는 풍차 이쪽 사이에서 중형이나 경전차들이 어, hull down을 하면서 좋은 내림각을 가지고 전차를 좀 많이, 아니, 전투를 좀 많이 하는, 네, 그런 맵이 되겠습니다. 네, 앞에 일단 스매셔가 지나가는 걸 봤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사격해주고요. 뒤로 빠져주고, 알파뎀이 백구십이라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좀 해야 됩니다. 하지만 또 장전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디피엠, 분당 공격력을 최대한으로 살리기 위해서는 어, 장전이 될 때마다 어, 화력을 활용을 해야겠죠. 우선 이 티 삼십사를 보고 이쪽으로 왔는데 뭐 드라큘라랑 상대 경전차 엘티티비까지 뭐 두 대 정도 이쪽으로 왔네요. 그리고 드라큘라를 먼저 타겟팅 해가지고 사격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알파 데미지 낮다 보니까 뭔가 세게 때리는 맛이 없어요. 백육십까지 데미지가 뜨기도 하고요. 네, 몇 대나 때려야지 이제 적전차가 파괴되는지 살짝은 좀, 어, 알파뎀 같은 게 답답하긴 합니다. 네, 이런 식의 전차보다는 키메라 같이 알파뎀이 센 전차를 타는 게 조금 더, 어, 편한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앞에 이제 티 삼십사가 사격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장전 시간까지 텀이 있겠죠. 저는 그거를 활용해가지고 쏘고 빠지고 쏘고 빠지고 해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쏘고 다시 뒤로 빠지고, 네, 여기서는 궤도를 노려주고, 하지만 궤도는 끊기지 않았죠. 그리고 방금 또 티 삼십사가 사격을 했기 때문에 그냥 저는 침착하게 마무리까지 합니다. 어, 그리고 위를 보니까 구축도 오고 한 대 더 헤비까지 오네요. 네, 여기서는 다시 스매셔 노려서 사격을 해주고, 우선은 네, 구축 체력을 보니까 내가 한 방에 마무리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저 이수바고이 먼저 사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스매셔 저도 잘라주고 점령을 계속하면서 기다립니다. 장전되면 다시 사격을 해주고요. 이 쟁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점령 점수도 좀 컨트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점령을 하는 것도 중요해요. 어느새 남은 적은 뭐 이오이유랑 한 대 남았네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오이유의 하단이 어느 정도 약점이냐 하면은 저렇게 다른 곳은 다 단단한데 하단이 이렇게 어, 약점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오이유 저희 측면 보이시나요? 궤도랑 차체 어, 사이 저기 저 공간이 충분히 관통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제가 그쪽을 사격하고 있는데 저 구멍 보이시죠? 저쪽을 또 노려서 사격을 하면은 충분히 옆에서도 관통을 할 수 있다는 점. 네, 이오이유가 이제 파괴가 되면은 첫 번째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세 개 준비했으니까 뒤로 가서 두 번째, 세 번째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센추 두 번째 영상이고요. 맵은 모래사막입니다. 네, 이번에는 구탑방이고 어, 상대 픽은 헤비 셋에 중형 셋, 구축 하나, 아군은 헤비 둘, 중형 둘, 구축 둘, 경전차 하나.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뭐 상대 중형 셋에 아군 중형 둘, 구축, 아니 경전차 하나니까 삼 대 삼으로 A 쪽에서 좀 싸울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픽을 보니까 뭐 아군에 아까 경구이가 한 대가 있습니다. 어, 경구이 같은 친구들이 있을 때는 좀 저 친구는 디피엠이 낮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충분히 고려해가지고 라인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저는 내린각이 좋기 때문에 이쪽에 자리를 잡고 사격해줍니다. 어, 한 발은 좀 관통이 실패했네요. 저 프큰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아무데나 쏴도 될 정도로 장갑이 없기 때문에 프리 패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막 쏘는데 데미지는 계속 계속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뭐 센츄리온이나 어, 이 호센추 그리고 앵라번 같이 알파뎀은 낮은데 디피엠이 좋은 전차를 탈 때는 어, 이렇게 장전 될 때마다 나가서 사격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니면은 이게 좀 어렵다 싶으면은 제가 뭐 썸네일에서 이야기했듯이 차라리 키메라 같은 거 타는 게 훨씬 더 난이도가 낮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기 프큼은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거의 두드려 맞고 있죠. 이번에 뭐 트위스트가 아니라 뭐냐 그 토너먼트 하면서 막 위장, 위장이 아니고 증서 주면서 프큼을 뿌리긴 했는데 프큼이나 독불독이나 둘 다 좀 난이도가 있는 전차다 보니까 저는 손이 잘 가지 않더라고요. 네, 우선 여기서는 타임 육 일 먼저 때려주고 프큼 어, 여기서는 궤도가 끊기면서 에임이 좀 빗나갔네요. 프큼은 먼저 사격해주고 다시 기다렸다가 마무리까지 이렇게 해줍니다. 남은 적은 이제 네 대가 남았고, 하지만 구 티어 두 대랑 팔 티어 두 대, 헤비 세 대랑 구축 한 대 이렇게 남았기 때문에 아직 뭐 좀 긴장을 늦추면 안 되겠죠. 네, 저기서는 캄프가 올라오고 있는 걸 보고 사격을 해주고, 다시 여기서는 애매하니까 골탄 가지고 사격. 골탄 맥댐이 이백밖에 안 된다는 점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사격해주고 언덕을 이용해서 숨었다가 다시 나가서 사격해주고요. 이런 식의 진짜 플레이를 해야지만 이 전차 그리고 영국 전차들의 대부분이 디피엠은 좋은데 알파뎀은 살짝 부족해서 어 약간 까다롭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게임을 처음 하시는 분들께 소련 트리를 추천드리는 게 알파뎀이 강력하기 때문에 어 평균 공격력이 강하, 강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렇게 어 좀 낮은 데미지를 이용해서 빠른 장전 시간을 활용해야 되는 전차보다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조금 추천드리는 게 있습니다. 네, 남은 에밀 파괴됐고 남은 적은 이제 숙삼 한 대 남았네요. 뒤를 잡고 사격해주고 저는 돌아가면서 그냥 상대 포신을 돌려버립니다. 네, 숙삼 마무리 되면서 두 번째 영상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후센추 세 번째 영상입니다. 알펜스타드. 어, 상대 픽은 헤비 셋 둘에 중형 셋, 뭐야, 구축 하나, 경전차 하나, 하고는 중형 하나, 중형, <laughs> 중형 하나래. 중전차 하나, 중형 셋, 구축 둘, 경전차 하나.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팔다빵이고요. 우선 전진을 해가지고 저는 저쪽 철길을 넘어서 단단한 머리 그리고 내림각을 이용해서 상대를 좀 견제해 주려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네, 지나가는 동안에는 아직 뭐 적들이 발견되지 않았고요. 네, 상대 호센추도 스팟이 되었네요. 일단 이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좋은 내림각을 이용해서 상대를 견제해줍니다. 사격해주고 뒤로 빠지고요. 저 친구 사격했죠? 또 이제 한 발 쏠 수 있는 네, 짬이 나서 사격을 했지만 딜은 못했고, 우측에 저 티사사 사격 사라졌지만 이렇게 블라인드 사라졌다고 해도 저 친구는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사격을 해서 충분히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상대 호센추는 계속해서 막고 있고, 또 이쪽에서 저기 B쪽에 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견제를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상대는 A도 점령 중이고요. 일단 B를 먼저 가져갔죠. 이쪽에는 숙삼과 티 삼십이가 있었고 사격해주고 뒤로 빠졌다가 네, 다시 노렸지만 이번에는 관통 실패로 데미지는 주지 못했습니다. 네, 다시 빠져주고 쭉 앞에는 이제 키메라, 티 사십구 같은 친구들 있죠. 아군이 A를 점령하는 거를 틈타서 저도 이쪽으로 와서 같이 A를 점령합니다. 같이 점령을 하고 여기서는 아군이 또 전진을 하죠. 네, 티 사십구 사격해주고 티 사십구 방금 탄이 빠졌고 앞에 키메라, 키메라도 탄이 빠졌습니다. 저 키메라는 알파뎀이 강력하지만 장전 시간이 길기 때문에 어, 한 발 쏘고 나면 라인 저지력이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아군 저 슈퍼퍼싱과 같이 키메라를 사격을 해주는 거예요. 사격해주고 바로 아드레날린 사용하면서 또 사격을 해주고, 알파뎀이 좀 아쉽긴 하죠. 막 백육십까지 뜨니까 팔 tier인데 백육십, 막 백사십칠, 진짜 좀, 어, 어, 좀, 어, 그래요. 좀. 네, 남은 적은 네 대 정도 남았고 여기서는 티 삼십이의 머리를 노려서 사격을 해줍니다. 하지만 뭐 주포 신뢰성 같은 경우는 영국 전차답게 굉장히 데미지, 데미지는 말고 좀 정확성 같은 거는 잘 들어가는 편이에요. 네, 남은 적은 중전차 두 대, 중형 하나, 구축 하나. 네, 숙삼, 티 삼십이, 티 사십사, 라메까지 네 대가 남았고요. 일단 이쪽 아래쪽으로 전진을 합니다. 네. 방금 뭐 탄이 쏘는 걸 듣고 어, 누가 또 탄이 빠졌구나 대충 알 수가 있겠고, 네, 여기서는 돌에, 돌한테 데미지를 줬습니다. 티 삼십이가 지금 뭐 장전수인가요? 탄약고가 나간 상태라서 이렇게 한 발 튕겨내면 나는 좀 프리하게 사격을 할 수가 있다는 거. 하지만 이런 식으로 사격하고 돌 뒤에 숨는 거는 습관을 만들어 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두 발까지 때렸고요. 다시 올라가서 사격을 하려고 했지만 저 티 삼십이도 머리가 단단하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사격하기가 쉽지가 않았네요. 네, 우측에는 숙삼 있고요. 숙삼 한 발 때려주고, 네, 맥댐이 이백삼십팔입니다. 그리고 백팔십팔 정도는 마무리를 할 수 있겠지 싶었는데 여기서 또 마무리가 안 되는 거, 앞에는 티 삼십이 사격하려고 했지만 아군이 헤드온하면서 마무리는 하지 못했네요. 네, 준비한 후센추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좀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대단히 감사합니다.